자, 여러분들 오늘 할 건 정말 오랜만입니다. 무려 장인 초대석 이후로 9달 만에 찍는 얀 영상입니다. 얀. 요즘 얀이 인기가 좀 많습니다. 저번 버전에서는 S등급이었는데 이번 버전에서는 살짝 한 단계 낮아져서 A등급이긴 하나 픽률이 어마무시합니다. 심지어 상위권으로 가면은 지금 더 늘어나거든요. 이거 뭐 엄청난 인기죠. 왠가 했더니 바로 이템트리, 윈드러너, 타이탄, 앙가르드, 요명월, 헤르메스 가는 이템트리가 정말이지 좋다 라고 하더라고요. 아니 네브짱님 얀 상태가 뭡니까? 그 추천루트 1등이 이렇게 돼 있던데 저는 뭔지 모르겠는데 다시 이게 뭐지? 그냥 루트 이름이 이렇게 돼 있길래 그냥 합쳐갖고 얀상태라고 했어요. 저랑 관계없습니다. 뭐 아무튼 그래서 이제 딜탱 가는 얀이 좀 유행이다. 좋으니까 믿고 깎아봐라. 진짜 사기다. 뭐 이 강평이 예열이 안 되는데 예열이 되게 바뀌었대요. 게다가 예전에는 궁극기 쓰면은 스택이 1stack이었는데 이제는 궁 쓰면은 바로 강화 스킬을 쓸 수 있도록 5stack도 주더라고. 그래서 스택이 하나도 없더라도 바로 스킬 연계가 가능하죠. 한번 직접 해볼까? 그러니까 전에는 이제 어느 정도 스택을 모으고 나서 막 이렇게 가서 딱 궁극기 쓰고 막 이렇게 했어야 됐는데 이제는 궁을 쓰게 되면은 바로 5stack을 얻는다. 그래갖고 요즘 이렇게 스택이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얀들이 막 멀리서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는 편집해주세요.
Don't even worry about it.
이렇게 한 다음에 진짜 느리네. 다시요. 예. 이렇게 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예, 바로 연계할 수 있더라고. 그래갖고 제가 막 원딜러 할 때 막 터져버렸거든요. 원콤 나고. 뭐 말고도 스택에 따라서 뭐 다양하게 연계할 수 있겠지만 진짜 개못하네. 아무튼 좋아졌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얀 하는데 제가 응애 뉴비기 때문에 체감해보는 거지 뭐 얀 개빡고수의 플레이 그런 거는 저한테 이제 좀 힘듭니다. 제가 그렇게 잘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편하게 봐주십시오. 네, 미리 밑밥 깔겠습니다. 솔직히 님들 별로 기대 안 했잖아요, 그죠? 잘하는 사람 플레이 보고 싶으면 장인초에서 보던가. 원래 얀은 2선 bruiser였는데 얀산테는 탱템을 좀 두르기 때문에 1.5선 정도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박치기로 써도 괜찮고 정파로 한다면 3선 원딜이랑 bruiser 하나 끼고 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많이 많이 보여줘야 해.
아, 루트는 여러분들 추천 루트 1번에 있는 거 가지고 왔습니다. 주유소 학교 2루트입니다. 추천 루트 1번인데 해시더베 루트라 그런가 후반템은 좌측부터가 아주 잘 돼 있더라고요. 응애 뉴빈 내부장조차도 이제 이해하기 쉬웠습니다. 피아노사 하나 주문해 줍시다. 가죽 2개 먹어야 되는데 가죽 2개는 여기에 들깨 있으니까 여기 들깨 3마리 얌얌 쩝쩝 해주고 바로 풀템 띄워주겠습니다. 풀템 띄운 직후에 얀이 그렇게 막 약하진 않던데 야생으로 먹다가 만약에 싸울만한 애 있으면은 한번 혼내주겠습니다. 마침 저기 핑이 찍히네.
자, 다음 목표 아이템을 알려줄게.
일로와 일로와 못나. 넵스한테
부끄럽지 않겠어.
리빙 치고 어? 아, 짜식이 뭐냐 턱 껴버리네. 에이, 얀이 방금 보셨다시피 좀 세거든요. 아, 밀어주는 게 아니라 상대가 E 쓰고 나갔어요, 이 사람들아. 방금 상대가 E 쓰고 나갔어. 아, 참. 자, 첫 번째 주문은 포스코 사서 앙가르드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루트 설명에도 있었듯이 강평에도 이제 예열 스택이 쌓인다고, 그래서 앙가르드 스택이 참 빨리도 찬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특수 재료를 얻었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요즘은 얀들 다 이템티만 가고 있죠, 그죠?
수직 발사 장치가 활성화될 거야.
히스이 아디나 가네시네. 아, 스택 모아주고요.
뭔지 보여줄까?
이거는 히스이를 노려야 뭐냐 아디나가 좀 프리딜 하려나?
이제 공중으로 뛰어오를 시간이야. 발사 장치를 켜.
어? 어? 아, 침착해라 얘들아. 어?
정말
어? 어? 아, 우와, 진짜 뭐야. 잘했어요. 예, 잘했습니다. 아, 근데 여러분들 이게 맞아. 오히려 이게 맞습니다. 왜냐, 이게 그 뭐 얀 좋다 하면서 그 응애분들이 막 함부로 했다가 베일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얀이요, Q가 은근 범위가 좀 좁습니다. 저게 잘 맞춰야 돼. 신중하게 해야 한다는 말이야. 알겠죠? 역시 네브짱. 에? 자, 스택 모아주고. 근데 한 팀 더 있나? 그렇지. 폼파무스. 오케이, 팀 쪽으로 밀어주고. 그렇지. 아, ABC 개맛있다.
제법 그럴듯한 녀석이네.
오!
어우, 저건 좀 아프겠다.
아, 터미네이트. 아, 좋아요. 9달 만에 얀 하는데 슬슬 돌아오는 것 같죠? 처음에는 좀 엄했는데 기억을 되찾나? <clears throat> 클로에 아델라라.
누가 이길지 해볼까?
우와! 자, 상대 아델라가 일단 블링크로 피했어요. 1타 충전하는 거 안 보여줬는데 큰일 날 뻔했다.
머리가 될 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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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큰일 날 뻔. 잠시만요. 피가 너무 많이 빠졌다. 저 피 없어요.
작전상 후퇴를 하자고.
조금만 쉬겠습니다.
기포 조심해.
아, 이렇게 블링크 없을 때는 여러분들 택 뭐 Q 띄우고 나서 W 연계하는 거 안 되기 때문에 상대가 들어올 것 같으면 입구에다가 그냥 냅다 공 깔아버려야 돼.
날려버려야지. 뭔지 조심해.
이럴 때는
폭발하니까.
그냥 공 깔고 스택용
퍼져라.
닌 앞에 그냥. 그렇지. 야, 진짜 아무것도 한 거 없는데 이겼다. <laughs> 아, 이거는 팀이 너무 잘해줬는데 솔직히.
자, 다음 경기장으로 가보자고.
아, 근데 여러분들 제가 오랜만에 하는 거긴 하지만 그래도 뭐 이 정도면 생각했던 것보단 잘합니다. 스스로 생각했던 것보단. 아, 근데 팀이 너무 다 했으니까 다음 판에는 제가 좀 더 활약하는 조합으로 해볼게요. 뒤졌다. 보여줄게.
근처에 알파가 나타날 장치가 있어.
바로 박살. 또 다시야. 에키온 하나 가지고는 뭐 안되죠.
주인 없는 집에 들어가는 건 실례지.
나 혼자 가능하나? 그렇지.
이 느낌이야.
소에 쫓기고. 오케이, 알파 먹었고요.
싸울만 했어.
<laughs> 또 따스야.
좋은데 작지만 납단 맛.
한번 터미네이트. 아, 터미까지는 까비. 방금은 이제 이바가 뭐냐 좀 각을 이쁘게 줘갖고 제가 할 수 있었는데요. 저렇게 시야에서 Q 안 보이게 1타 충전할 수 있으면요. 근데 몇 판 해보면서 느낀 건 확실히 데미지가 막 원콤 나고 그러는 게 아니라서, 게다가 얀이 궁 W가 이제 확정이 아니라서 궁극기는 진짜 스택용으로 쓰고 강화 W 하기보다는 강화 E나 강화 Q로 쓰는 게 나아 보이는데.
운석이 근처에 떨어질 것 같아.
아, 침대는 좀 그리운데.
편이 뭔지 보여줄게.
이제 해볼까?
잠시만요.
퍼져라.
일단 터미네이트인데
나는 아직 지치지 않았어.
와, 쉣. 아, 방금 처음에 진짜 삥 나고 시작했는데 또 다른 팀이다. 일단 사는 것만 생각하자. 와, 그래도 이 WE 벽으로 미는 거 살짝 센스 있었고. 성장하고 있구나, 국장이. 성장하긴 하는구나는 임마.
아이템을 루미의 크레딧 충전이 끝났어.
<laughs> 성장하긴 하는구나는 씨.
바라니까.
상대가 들어오면은 일단 공부터 깔아서 스택부터 좀 모으겠습니다. 그리고 히스이를 물어제낄게요.
왕.
와, 히스이가 뭐냐, 선입력 해놨어. 와, 방금 벽에다가 W 박았는데 히스이가 W 2타를 선입력을 해놨어. 세상에. 야, 씨, 잘하는데?
루미의 크레딧 충전이 끝났어.
큐브로 달려.
상자 위치를 알려줄 테니 크레딧을 노려보자. 그 자리 그대로.
하이라이트 하고 공 받고 포스 지렸고.
해주세요.
인생 피지컬이었음 방금. <laughs> 인생 피지컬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그 이상의 결과인걸.
인생 피지컬. 이게 나한텐 최선이야.
나가기 전에 특별한 보상을 챙겨가도록 해.
여러분들한테는 흔할지 몰라도 나한테는 인생 피지컬이야.
누가 이길지 해볼까?
아이고 빗나갔다. 우와, 아이고 누웠다. 과연! 오! 오, 쉣. 어우, 쫄깃해요. <laughs> 도파민 보소 그냥. 아우. 아, 여기 있네. 어? 아유, 빗나갔어. 그래도. 아, 가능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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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해. 아, nice terminate.
마지막 전투의 상대가 정해진 것 같아.
좋아. 아니, 이거 그냥 여러분들 뭐 스킬 연계하고 맞추고 그러는 것보다도 그냥 앞에서 든든하게 버텨주는 것만으로도 이 게임이 이기는데?
이번에도 너를
<laughs>
이게 내 임무다. 공감 보아. 클라임 박사가 나타날 장소.
자!
기꺼이 받아내드리죠.
해줘! 방금 솔직히 잘 들어가긴 했다, 근데 얘들아. 그렇지!
시작을 다 죽일 셈인가요? 선수?
아, 야, 씨. 아하. 네, 마지막에 뭐 W가 살짝 빗나가긴 했지만 그래도 저 정도 분탕 쳐줬으면 얀이 할 만큼은 했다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 경기장으로 가보자고.
아유, 좋았습니다. 아, 그래서 최근에 뭐 얀산테 든든한 국밥 얀이 유행이라고 해서 한번 해봤어요. 제가 얀 숙련도가 높지 않아갖고 눈갱 좀 했는데 <laughs> 죄송하고요. 근데 어쩔 수가 없다. 근데 이런 숙련도로도 얀을 했지만 이 템트리가 너무 든든하긴 하다. 방어력 200에 뭐 체력이 거의 3500에 가깝고 데미지도 어느 정도 나오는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해보니까 뭐 옛날처럼 이제 막 원콤 내는 그런 얀이 아니라 딜탱이라서 Q 에어본 띄우고 궁극기 W에서 막 스턴 걸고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냥 링을 냅다 쓰고 스택을 채워서 강화 Q나 E 스킬로 스킬을 여러 번 굴리는 게 좀 더 얀산테의 핵심인 것 같아요. 뭐 여러분들은 저보다 훨씬 잘하시니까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린 것보다 더 멋있게 플레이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